자, 오늘은 17페이지, 네, reading 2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목, Ask Alice advice for teens. 이렇게 되어 있죠? 네, ask에게, 어, Alice에게 물어보세요. 네, 10대들을 위한 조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과서 17페이지 첫 번째 문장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학생이 먼저 쓴 글이죠. Dear Mr. Alice, my best friend is smart, funny and beautiful. 그죠? 음 앨리스에게 어아내 어, 친구는 영리하고 재미도 있고 그리고 네 아름답기까지 합니다. Whenever we are together she gets everyone's attention. 그죠뭐뭐할 때마다가 되겠죠. 네, 우리가 함께 있을 때마다 그녀는 모든 사람의 어떠한 관심을 받는다라는 것이죠. I know it's not her fault, but I always compare myself to her and feel bad. 그죠? 나는 알고 있습니다. 그게 그녀의 잘못이 아니라는 것을. 그러나 나는 항상 내 자신과 그녀를 비교합니다. 그리고 기분이 나빠지게 되는 것이죠. How can I overcome my jealousy toward her? 그죠? Overcome 하면은 내 네, 극복하다라는 의미죠. My jealousy 하면은, 내 네, 질투심. 나의 질투심. 그녀를 향한 나의 질투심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 하고, 네, 어, 미셸 이라고 하는 사람이 글을 보냈습니다. 그죠? Dear Michelle, comparing yourself is to others may leave you feeling sad. 그죠? 네, 비교하는 것이죠? 당신 자신과 다른 사람을 비교하는 것은 당신을 굉장히 슬프게, 슬픈 감정이 들게 만든다라는 거. That's because we often compare the worst aspects of ourselves to the best aspects of others. 그죠? 자, 그것은 무엇 때문이냐? 우리가 자주 비교를 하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네. 어, 우리 자신의 가장 나쁜 점, 나쁜 측면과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의 최고의 측면을 서로 비교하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자, however, 그러나 you should keep in mind that nobody has it all. 그죠? 당신은 keep in mind 무엇을 네 명심하다, 기억하다 이런 의미가 되겠네요. 네, 아무도 그 모든 것을 어 가질 수 없다라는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We are all individuals with unique looks, personalities and talents. 자, 우리는 모두 개인입니다. 네. 아주 네. 독특한 그런 모습과 성격과 그다음에 재능을 가지고 있는 개인이다. 라는 것이죠. Therefore, make an effort to see the good things in your life and be grateful for them. 그죠? 그러므로, make an effort. 네, 노력하라. 라는 얘기죠. 네, 좋은 것을 보기 위해 노력해라. 라는 얘기죠. 당신의 삶에 있어서. 그리고, grateful 하면은, 네, 감사하는 이런 뜻이네요. 그것에 대해서 감사해라. 이런 의미죠. When you start to admire and appreciate yourself, your envy toward your best friend will naturally disappear. 그쵸? 당신이 admire, 네, 존중하는 것이죠. 그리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당신 스스로를 존중하고 감사하게 될 때, 당신의 어떠한 그런 질투, 혹은 뭐, 부러움, 정도가 되겠네요. 네. 당신의 가장 친한 친구에 대한 질투, 부러움이 네, 아주 자연스레 자연스럽게 사라지게 될 것이다라는 거죠. Most importantly, stop viewing life as a competition. 그죠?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네. 멈추어라라는 얘기죠. 삶을 무엇으로 보는가? competition 경쟁으로 보는 것을 멈춰야 된다라는 거죠. Another person's success doesn't mean you are failing. 그죠? 다른 사람의 성공이 네 당신의 실패를 의미하지는 않는다라는 거죠. To see, uh, try to see other people's good news as something to celebrate. 네, 보려고 노력해라라는 얘기죠. 다른 사람의 좋은 소식을 무엇으로 어 something to celebrate 하면은 네, 축하할 아 어, 일로 생각해라라는 것이죠. Then their happiness will add to yours. 그죠? 그러면 그러면 어 그들의 행복이 당신의 삶에 네 더해지게 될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18 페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Dear d r Alice, I stay up late every night to study. However, my grades don't reflect my effort. 그렇죠? 어, 나는 stay stay up 하면은 네, 늦게까지 깨어있다 이런 의미죠. 매일매일 공부를 하기 위해서 늦게까지 깨어있습니다. 그러나 내 성적은 나의 노력을 네, 반영하지. 않습니다. 라는 거죠. 그죠? 네. 그 뒷부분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I'm starting to feel stressed and frustrated. myself 그죠 어 나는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스트레스 스트레스를 받고 네 frustrated 하면은 네 좌절된 이런 의미죠 네 스스로에게 좌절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After every exam, I think I should have studied harder. 그쵸? 시험을 보고 난 뒤에 나는 생각합니다. Should have bp죠? 그쵸? 네, 뭐뭐 했어야 했다라는 거죠. 더 열심히 공부를 했어야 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What can I do? 내가 무엇을 할수 있습니까? Dear Henry, clearly you are studying hard, but I'm afraid that your strategy of staying up late at night won't help you. 그쵸? 어, 헨리에게 분명히 당신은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걱정이 되네요. 당신의 전략이 되겠네요. 그렇죠? 늦게까지 밤에 깨어 있는 것이 당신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그런 걱정이 되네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In fact, 사실 long study sessions doesn't uh, do not always guarantee good grades. 그렇죠? 자, 사실 오랫동안 공부를 i o 션 하면은 뭡니까 어떠한 기간 시간이 되겠죠? 네 오랫동안 공부를 하는 시간 오랜 시간 공부를 하는 게 항상 네 guarantee 하면은 보증하다 보장하다 이런 뜻이죠? 좋은 성적을 보증하지는 않습니다. The secret to effective studying lies in putting forth the right kind of effort. 그렇죠? 비밀이 되겠죠 비결입니다. 네, 효과적인 공부의 비밀은 어디에 있습니까? 어디에? 네, put forth 하면은네뭐 수행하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네, 올바른 종류의 노력을 수행할 필요가 있습니다. The how of study 그죠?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공부의 방법이 되겠네요. 그죠? r a t 면 e r than the how much 얼마나 많이 공부를 하는가보다 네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거기에 초점을 맞출 필요가 있다는 얘기죠. We all have different learning styles. For example, some people learn best not by reading but by listening. 그죠? 우리는 모두 다른 어떤 학습 스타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은 가장 잘 배웁니다. 뭐가 아니라, 읽기가 아니라, 네, 듣기로 가장 잘 배운다라는 얘기죠. Not A, but B 하면 A가 아니고 B로, 네, 이런 의미가 되겠네요. others learn best by writing down the things they learn. 그쵸. 다른 사람은 학습을 잘 합니다. 받아 적는 것이 되겠죠. 그들이 배운 것을 적음으로서 가장 잘 배운다. 라는 거 Try some different study methods and find the most suitable one for you. 그쵸? 어, 다른 공부 방법을 네, 시도해 보아라. 그리고 찾아라. 라는 얘기죠. 가장 적절한, 적합한 것을 당신에게 맞는 그런 것을 찾아라. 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Also if you sit for hours trying to observe a lot of information, your brain will become exhausted and you won't be able to remember everything. 그렇죠? 또한 만약 당신이 네. 어 뭐, 많은 정보들을 옵서브하면은 네, 흡수하다이런뜻이죠 흡수하기 위해 네, 오랜 시간 동안 앉아 있다라고 는 한다면 당신의 뇌는 네. 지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그 모든 것을 다 기억할 수 없을 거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Make sure you take time to rest and review your work when you feel refreshed. 그렇죠? Make sure 확실히 해라 라는 얘기죠. 네, 당신이 네, 휴식을 취할 시간을 가져야 된다는 걸 명확히 해라 라는 얘기죠. 그리고 당신의 일을 네, 되돌아보아라 이런 얘기죠. 네, 당신이 어떤 기분이 전환이 될때 한가할 때 네, 다시 당신을 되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라 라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Make a warm wishes Dr. Ellis 에서 네, 글을 마무리하고 있죠. 네, 오늘 내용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